안녕하십니까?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읽기 새벽기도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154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오늘 함께 우리가 읽을 말씀은 예레미야 14장부터 16장까지입니다. 이예레미야서는 우리의 죄악의 실상에 대해서 아주 정라한 표현들이 많이 나타나고 또 하나님의 심판의 확실성이 드러난 책입니다. 14장에 보면 극심한 아주 극심한 가뭄과 전쟁이 임한 내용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땅이 완전히 갈라지고, 네, 밭이, 논밭이 다 메말라 버린 상황. 어, 그런 가뭄의 극심함을 볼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그런 상황에서 백성들의 간구를 들으십니다. 간구의 내용은 마지막에 나타나는데요. 그러므로 우리가 주를 악망하는 것은 주께서 이 모든 것을 만드셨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비를 내릴 수 있게 하는 존재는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죠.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는 것도 하나님만 하실 수 있고. 비를 내리시는 것도 하나님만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14장부터 16장까지 내용의 핵심은 하나님은 결국 재앙을 내리신다는 거고 그 재앙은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15장에서도 네 가지, 네 가지 재앙으로 백성들이 심판을 받게 될 것을 설명합니다. 죽이는 칼과 찢는 개와 삼켜 멸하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으로 할 것이라고 어, 하면서 이 이스라엘이 당할 심판이 임박했음을 더큰 재앙이 계속해서 임할 것이고 이 재앙이 끝나면 또 다른 심판이 임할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일을 바라보면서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에게 어, 내일은 평안이요 행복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어서 내일은 재앙과 심판이 임할 것이라는 거죠. 더큰 재난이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코로나가 우리에게 큰 충격을 가져다 줬죠. 이제 뭔가, 어 많이 해결이 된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은 잠깐의 은혜 시간이 주어진 것이고, 앞으로 더큰 재앙의 파도가 몰려올 것을 준비해야 되는 시기로 우리는 삼아야 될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형편을 그대로 묘사해 주고 있는 온 본문을 우리는 유심히 살펴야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지금 영적인 가뭄이 찾아왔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세상의 영적인 상태는 메말라 있습니다. 극심한 기근이 찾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마지막 때에 늦은비 성령을 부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유일한 희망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비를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프랑스는 큰 극심한 가뭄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아예 머리를 감는 것도 하루에 한 번씩 하든지 이틀에 한 번씩 하라고 국가적으로 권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리브 농장의 그 가격도 이제 폭등하게 될 것이고 올리브유 기름도 굉장히 가격이 올라갈 것이다 라는 보도가 있습니다. 어, 지금 전 세계가 뜨거워지고 있고, 또 가뭄이 찾아오고 있는데요. 이런 현실 속에서 또 하나의 가뭄은 우리의 영적인 가뭄이 극심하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가뭄에 있는 지역에 비를 내려 주셔야 되겠고, 또그 심령의 비를 내려 주시도록 우리는 간구해야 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우리에게 간구하는 자에게 비를 내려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그 약속을 붙잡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의 비를 이 아침 풍성하게 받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하루를 여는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시편 127편으로 주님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제 127편 솔로몬의 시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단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제 14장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유다가 슬퍼하며 성문의 무리가 피곤하여 땅 위에서 애통하니 예루살렘의 부르짖음이 위로 호르도다. 귀인들은 자기 사원들을 보내어 물을 얻으려 하였으나 그들이 후문에 갔어도 물을 얻지 못하여 빈 그릇으로 돌아오니 부끄럽고 근심하여 그들의 머리를 가리며 땅에 비가 없어 지면이 갈라지니 밭 가는 자가 부끄러워서 그의 머리를 가리는도다. 들의 암사슴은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음으로 내버리며 들나귀들은 벗은 산 위에 서서 승냥이 같이 헐떡이며 풀이 없음으로 눈이 흐려지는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은 이이다 우리가 죽게 범죄하였나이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시오 고난당한 때의 구원자시오 어찌하여 이 땅에서 거류하는 자같이 하룻밤을 유숙하는 나그네같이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놀란 자 같으시며 구원하지 못하는 용사 같으시니이까 여호와여, 주는 그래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일걸음을 받는 자이오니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불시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본죄와 소죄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예, 내가 말하되 슬프도 소이다 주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칼을 보지 아니하겠고, 기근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이곳에서 너희에게 확실한 평강을 주리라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도다. 나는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고, 그들에게 명령하거나 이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거짓기시와 점술과 합된 것과 자기 마음의 거짓으로 너희에게 예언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내 이름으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칼과 기근이 이 땅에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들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노라 그 선지자들은 칼과 기근에 멸망할 것이요 그들의 예언을 받은 백성은 기근과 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거리에 던짐을 당할 것인즉 그들을 장사할 자가 없을 것이요 그들의 아내와 아들과 딸이 그렇게 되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악을 그 위에 부음이니라. 너는 이 말로 그들에게 이르라. 내 눈이 밤낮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눈물을 흘리리니 이는 저녀딸 내 백성이 큰 파멸, 중한 상처로 말미암아 망함이라. 내가 들에 나간 즉 칼에 죽은 자요. 내가 성읍에 들어간 즉 기근으로 병든 자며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알지 못하는 땅으로 두루다니도다 주께서 유다를 온전히 버리시나이까 주의 심령의 시온을 싫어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우리를 치시고 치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평강을 바라도 좋은 것이 없고 치료받기를 기다리나 두려움만 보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의 악과 우리 조상의 죄악을 인정하나이다 우리가 죽게 범죄하였나이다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미워하지 마옵소서 주의 영광의 보좌를 욕되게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패하지 마옵소서 이방인의 우상 가운데 능히 비를 내리게 할 자가 있나이까 하늘이 능히 소나기를 내릴 수 있으리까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그리 하는 자는 주가 아니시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주를 악망하 없는 것은 주께서 이 모든 것을 만드셨음이니이다. 아니라. 제 15장 15장 여호와께 0장 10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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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0장 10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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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죽을 자는 죽음으로 나아가고 칼을 받을 자는 칼로 나아가고 기근을 당할 자는 기근으로 나아가고 포로될 자는 포로됨으로 나아갈 지니라 하셨다 내가 그들을 네 가지로 벌하리니 곧 죽이는 칼과 찢는 개와 삼켜 멸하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으로 할 것이며 유다왕 히스기야의 아들 문하세가 예루살렘에 행한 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들을 세계 여러 민족 가운데 흩트리라 예루살렘아, 너를 불쌍히 여길 짠두고며, 너를 위해 울 짠두고며, 돌이켜 내 평안을 물을 짠두고냐? 네가 나를 버렸고 내게서 물러갔으므로 네게로내 손을 펴서 너를 면하였느니. 이는 내가 뜻을 돌이키기에 지쳤으리로다 내가 그들을 그 땅의 여러 성문에서 키로까불러 그 자식을 끊어서 내 백성을 면하였느니. 이는 그들이 자기들의 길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들의 과부가 내 앞에 바다 모래보다 더 많아졌느니라. 내가 대낮에 파을시킬 자를 그들에게로 데려다가 그들과 청년들의 어미를 쳐서 놀람과 두려움을 그들에게 갑자기 닥치게 하였으며 일곱을 낳은 여인에게는 쇠약하여 기절하게 하며 아직도 대낮에 그의 해가 떨어져서 그에게 수치와 근심을 당하게 하였느니라. 그 남은 자는 그들의 대적의 칼에 붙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게 재앙이로다 나의 어머니여. 어머니께서 나를 온 세계에 다투른 자와 싸우는 자를 만날 자로 낳으셨도다. 내가 구워주지도 아니하였고 사람이 내게 구이지도 아니하였건만은 다 나를 저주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다 내가 진실로 너를 강하게 할것이요 너에게 복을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진실로 내 원수로 재앙과 환난의 때에 내게 간과하게 하리라. 누가 능히 철곧 북방의 철과 노슬 꺾으리 그러나 내 모든 죄로 말미암아 내 국경 안의 모든 재산과 보물로 값 없이 탈취를 당하게 할 것이며 내 원수 함께 내가 알지 못하는 땅에 이르게 하리니 이는 나의 진노에 맹렬한 불이 너희를 사르게 함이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오니 원하건대 주는 나를 기억하시며 돌보시사. 나를 박해하는 자에게 보복하시고 주의 오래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나로 멸망하지 아니하게 하옵시며 주를 위하여 내가 부끄러움 당하는 줄을 아시옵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걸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오나 내가 기뻐하는 자의 모임 가운데 앉지 하니 하며, 즐거워하지도 아니하고, 주의 손에 붙들려 홀로 앉아싸오니, 이는 주께서 분노로 내게 채우셨음이니이다. 나의 고통이 계속하며, 상처가 중하여 낫지 아니함은 어찌되미니까? 주께서는 내게 대하여 물이 말라서 속이는 시내 같으시리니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내가 만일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너는 나의 입이 될것이라그들은 대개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견고한 노성벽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이기지 못할 것은, 내가 너와 함께 연도를 구하여 건지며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제16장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땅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며 자녀를 두지 말지니라 이곳에서 낳은 자녀와 이 땅에서 그들을 해산한 어머니와 그들을 낳은 아버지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오니 그들은 독한 병으로 죽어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을 것이며 묻어주지 않아 지면의 분토와 같은 것이며 칼과 기근에 망하고 그 시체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초상집에 들어가지 말라 가서 통곡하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지 말라 내가 이 백성에게서 나의 평강을 빼앗으며 인자와 사랑을 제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큰 자든지 작은 자든지 이 땅에서 죽으리니 그들이 매장되지 못할 것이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겠고 자기 몸을 베거나 머리털을 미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 죽은 자로 말미암아 슬퍼하는 자와 떡을 떼며 위로하는 자가 없을 것이며 그들의 아버지나 어머니의 상사를 위하여 위로의 잔을 그들에게 마시게 할 자가 없으리라. 너는 잔치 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앉아 먹거나 마시지 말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를 내가 네 목전 네 시대의 이곳에서 끊어지게 하리라 내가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말할 때에 그들이 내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선포하시면 어찌 됨이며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한 죄는 무엇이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 조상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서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보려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였음이라, 너희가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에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주 야로 다른 신들 을 섬기 리니 이는 내가 너희 에게 은혜 를 베풀 지 아니 함 이라 하셨다 하라 여호 와의 말씀 입니다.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 리니 다 시는 이스라엘 자손 을애굽땅 에서 인도 하여 내신 여호와 께서 살아 계심 을 두고 맹세 하지 아니 하고 이스라엘 자손 을북방땅과그 쫓겨났 던 모든 나라 에서 인도 하여 내신 여호와 께서 살아 계심 을 두고 맹세 하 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낳게 하며 그 후에 많은 보수를 불러다가 그들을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에서 사냥하게 하리니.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봄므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숨기지 못함이라. 내가 우선 그들의 악과 죄를 대나 갚을 것은 그들이 그 미운 물건의 시체로 내 땅을 더럽히며 그들의 가정한 것으로 내 기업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 나의 신, 나의 요새 환난 날의 피난처시 민족들이 땅 끝에서 죽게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의 계승한 바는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 사람이 어찌 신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겠나이다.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솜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 나이다. 아멘. 기도 제목 세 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과 같이, 우리가 지금 영적으로 메마른 그런 신령을 가지고 늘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매일 비를 내려주지 않으면 우리는 메마를 수밖에 없는 그런 신령이죠 그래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에 의존돼서 어 살아가는 마치 천수답과 같은 그런 심령이 우리 마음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도 성령 하나님의그 늦은 비 성령의 은혜가 우리에게 내려진다면 오늘 우리도 엄청난 재앙 속에서도 예레미야처럼 살아남을 수 있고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하심을 더 생생하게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성령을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 이순옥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순옥 집사님의 건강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지금 많이 또 좋아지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집사님이 조금은 푹 쉬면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새로운 에너지를 충전하여서 다시 더 건강한 모습으로 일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김기환 학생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김현 학생의 믿음이 자라나고 꿈이 자라나고 품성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말 성실하고 또 진지하게 교회를 다니고 있는 우리 김현 학생의 삶을 위하여 그의 삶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기한 학생의 믿음을 통해서 그 가정들, 가정의 믿음과 그 가정의 구원도 함께 이룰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 제목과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